오.
응. 그 다음에
그다음 이거 뭐야, 엄마?
십, 십,
응? 십.
음, 음.
이거. 이건 뭐야, 엄마?
금, 음, 남,
금. 이건 뭐야? 이건 뭐야?
국,
이건 뭐야?
제,
이건 뭐야?
년,
이건 뭐야?
백.
이거 눈사람 아니죠?
맞아. 눈사람 하얀색이랄까?
이,
하얀색 백,
이건 뭐야?
생,
이건 뭐야?
천,
또는 일, 모르네. 이, 유?
육, 육 어디 있어? 육. 응. <laughs> 거기 있어? 숫자, 숫자 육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할 때 육은 어디 있어? 육? 이쪽에, 두 번째.
이거, 이거.
아, 그래?